요즘 미혼 남자분들이 결혼을 기피하는 이유가 뭐 결혼 자체를 하기 싫다 이것보다는 먼저 결혼한 선배들, 친구들의 사는 걸 봤을 때 아, 저렇게 사는 게 결혼인가? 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조심하게 되는 부분이 큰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슷한 맥락의 사연인데요. 30대 의사분 사연이에요. 의사들의 기구한 퐁퐁남의 삶. 나는 필수과에 종사하는 40세 미혼 의사야. 연휴를 맞아 몇몇 의사 지인들과 술 한잔. 이번에 자기 아들내미가 6학년 올라가는데 유학을 보내달라 해서 보딩 스쿨 알아본다네. 몰랐는데 기숙사고 주말은 홈스테이하고 1년에 2억 정도 생각한다네. 네, 1년에 2억이에요. 자, 다들 영어 유치원, 국제학교, 유학테크 타는 모양. 의사 직업상 꾸준하게 수입이 있다 보니까 딩크족이면 몰라도 자식이 생기면 돈이 어마무시하게 깨진다네. 이게 돈이 없으면 우리는 돈 없으니까 안 돼가 되는데 돈이 있으니까 안 할 수도 없다고 해. 특히 자식도 더 나아가서는 부인도 바라니까 어쩔 수 없다는 거. 이미 ATM이 되어버렸지만 안 된다고 이야기해야 하는 것 같은데 알면서도 해줄 수밖에 없는 현실이 참 괴롭다고. 그러니까 아빠가 열심히 벌어가지고 연 몇 억씩 애들 교육비, 뭐 유학비에 다 쓴다는 것 같아요. 하긴 은사님 두 분도 자식 유학 10년 시키고 이혼 엔딩, 자녀들은 서양 아버지랑 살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음. 자, 이게 뭐죠? 그 엄마가 같이 유학 갔다가 이제 애들 졸업하고 이혼을 하고 서양 남자랑 결혼해서 같이 살고 있다 이거 같네요. 결혼 안 한 김땡땡아 너가 위너다 하는데 이게 칭찬인지 아닌지. 그렇지 않아도 지역 유지 모임에서 가깝게 지내는 필리핀 캄보디아 인력사무소 운영하는 분께서 김 박사 결혼하지 말고 필리핀에서 세컨이나 만들어 정관 수술하고 즐기면서 살아. 월 100만 원이면 황제처럼 대접받고 온다고. 돈을 정기적으로 송금하면 필리핀에 1년에 2, 3주 가면 현지처처럼 생활하다 오는 코스가 있는데 그게 암암리에 유행하고 있다고. 자, <laughs> 인력사무소 운영하는 대표님께서 이렇게 조언을 해줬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했지만 솔직히 퐁퐁퐁 하는 바에는 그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야. 한가위인데 마음만 더 심란해짐. 결혼을 꼭 해야겠다 그런 생각은 없고 하면 하는 건데 다만 말하고 싶었던 거는 월 500만 원 벌면 굳이 쓰지 않아도 될 유학비를 의사니까 4, 5천 벌면 유학을 보내랴 품위 유지하랴 결국 돈을 버는데 더 얽매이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지. 그런데 편안하게 살고 싶어서 돈을 버는 거지 굳이 거기 굴레에 매여 억지로 돈 버는 거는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것이다. 자, 이런 <laughs> 결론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의사면 뭐 최상류층이고 월 4, 5천도 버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많이 벌어서 결국은 이제 아빠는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진료 보고 수술하는데, 그러니까 자식과 이제 부인한테 모든 게 돈이 다 쓰여지고 유학 가면 1년에 2억 이상씩 드니까 뭐 10년 하면 뭐 20억 드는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 한국에서 아빠가 미친 듯이 벌어서 10년 이상 보내줘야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해줬더니 고맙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당연한 거고 나중에는 이혼으로 끝나는 경우도 꽤 있더라. 이게 참 뭐 무시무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 나오면 그 주변의 유부남들이 괜히 하는 소리이고 속으로는 자기 가정에 만족하고 있다라고 쉴드를 쳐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지금 사연을 봤을 때는 전혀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 남자들끼리 진짜 친하기 때문에 속을 터놓고 이야기하는 거고, 오랫동안 본 사이면 지금 뭐 이게 그냥 행복한데 괜히 뭐 볼멘 소리 하는 건지 진짜 힘들어서 얘기하는 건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전문직이고 잘 버는 고소득자 남자라고 해도요. 결혼을 했을 때 내가 버는 돈이 당연히 가정을 위해서 쓰여야 되지만 내가 생각하는 지출의 어떤 교육비나 뭐 소비 수준 이 상한선과 상대방이 생각하는 지출과 교육비의 상한선이 차이가 나고, 상대방은 돈을 벌지 않지만 내가 버는 거 이상으로 교육비를 쓰고 싶다, 품위 유지를 하고 싶다 이렇게 되면요. 이게 참 괴로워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결혼을 그다지 추천하지 않는다. 이게 참 슬픈 현실인 것 같고, 반대로 아까 인력사무소 그 사장님 말씀처럼 의사만큼 돈을 벌지 않아도요. 뭐 일반인 직장인 수준으로만 돈을 벌어도 사실 뭐 동남아 쪽에 가면 적은 돈으로 얼마든지 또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많다 보니까 이게 참 미혼 남자 입장에서는 유혹이 되는 부분도 큰 것 같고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빨리 애도 낳고 이게 가장 행복한 모습이겠지만 내가 최선을 다하더라도 상대방이 나한테 어느 정도를 기대하고 바라느냐, 그거를 결혼 전까지는 남자분들이 확인을 확실히 할 수가 없고, 결혼 전까지는 뭐 그냥 소박하고 검소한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서 또 애를 낳고 나서 교육을 시작하면서부터 욕심이 점점 생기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잘 버는 분들도 견디지 못하고 뭐 이혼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 제가 아는 어떤 의사분도 자녀가 2명이고 초등학생인데도 이혼을 하신 거예요. 그 이유가 여자분도 의사였는데, 그러니까 의사 커플이고 결혼을 했는데 여자 쪽에서 바라는 기준이 너무 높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남자가 의사인 것만으로는 만족이 안 되고 의사이면서 플러스 재테크까지 잘 해야 돼서 더 많은 돈을 벌어오기를 바랬고요.
또 이제 여자 쪽에서는 당연히 애들은 유학 보내야 된다. 교육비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교육관도 안 맞고 처가댁이나 이제 부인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갈라서게 됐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남자분께서 이제 갈라서고는 지방의 어떤 병원, 응급실로 가신 거예요. 거기서 약간 유유자적하게 취미활동도 하고 생활하시면서 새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봤을 때는 굉장히 자유롭게 해방감을 누리면서 즐기면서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단지 의사의 사례가 아니라 나름대로 돈을 잘 벌고 열심히 가장의 역할을 하면 할수록 압박감을 더 느끼는 가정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참 미혼 분들이 봤을 때는 결혼 자체에 대한 고민과 회의감이 들 수 있는 주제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과 사연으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